오늘 이 본문을 조금 이해하려고 하면요, 예, 솔로몬 시대의 배경을 예, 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솔로몬 집권 이 초기에는 예, 정적들을 제거하고 그리고 이 무역과 영토를 확장하는 등 어, 이스라엘의 전성기라 불릴 정도로 부유하고 그리고 막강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 솔로몬 집권 후반기로 가면 갈수록 이 나라의 불안 요소들이 이 수면 위로 예, 올라오게 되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이 불안 요소를 한 세 가지 정도로 들 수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바로 부의 불균형입니다. 예, 솔로몬 당시 무역이 굉장히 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예, 그때 얻어진 그 나라의 부가 이 백성들에게 모두 백, 어, 모든 백성들에게 이렇게 골고루 예, 배분되는 것이 아니라 이 권력자, 귀족, 부유층으로 이 집중되게 됩니다. 어, 그로 인해서 사회 정의가 이 무너지게 되고요. 사회 정의가 무너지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가진 가장 최고의 가치인 이 형제 사랑의 정의도 함께 무너지게 됩니다. 정말 이건 너무나 중요한 이 부분인데요. 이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 모든 지파들이 서로 형제로 여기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는 이 형제 사랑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 집권 후반기에는 이 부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이 사랑의 가치가 퇴색되고 현재 형제 관계에서 이렇게 주종 관계로 변화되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맞게 되었다는 것이죠. 서로 형제를 섬기며 돕고 사랑하던 그 이스라엘에서 소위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갑질 문화가 생겨났다는 것이죠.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사람을 핍박하고 또 억압하고 무시하고 이 못 가진 사람들은 굴종해야 하는 이 세상의 가치가 이스라엘을 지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부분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도 소위 이 갑질 문화가 그 어떠한 나라보다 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를 인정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를 마냥 두고 봐서는 안 되죠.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먼저 이 땅에서 소위 이 갑질 문화를 몰아내야 합니다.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형제 사랑의 가치를 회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적으로 약한 이들을 돌봐야 하고요. 그들을 존중하며 세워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경제 정의가 바로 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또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갑질을 하고 못 가진 이들을 무시한다면 어떻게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형제 사랑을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천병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솔로몬 집권 후반기의 첫 번째 불안 요소, 이 부의 불균형입니다. 자, 두 번째 솔로몬 집권 후반기의 불안 요소는요, 아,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 정략 결혼입니다.
예, 솔로몬은 여러 나라와 동맹을 맺기 위해서 이 정략 결혼을 하게 되죠. 예, 그런데 이 정략 결혼으로 인해서 무엇이 일어납니까? 영적인 타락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왜 영적인 타락이 일어나죠? 여러분, 이 정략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동맹국의 아내들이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그 나라들의 신이죠. 예, 솔로몬의 아내들은 자신이 가지고 온 그 신들을 그냥 개인적인 것으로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그 권력을 이용해서 그 신들을 백성들도 함께 숭배하도록 신상을 만들고 신전과 산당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 왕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죠. 솔로몬 때 들어온 이 이방의 우상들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타락시킵니다. 언제까지요? 이들이 앗수르 제국과 바벨론 제국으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을 때까지. 이처럼 솔로몬 집권 후반기의 두 번째 불안 요소는 정략 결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솔로몬 집권 후반기의 세 번째 불안 요소는요, 예, 노동 착취와 과중한 세금입니다. 자, 이 내용은 오늘 본문과도 함께 연결되는데요. 자, 이 솔로몬 시대 때의 업적 중 하나를 말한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예, 성전을 건축한 일이죠. 그리고 왕궁, 솔로몬 왕궁을 예, 건축한 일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솔로몬은 다양한 건물과 군사 요새를 건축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건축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어요? 바로 돈과 그리고 노동이죠. 여러분, 이를 어디, 어디서 충당하겠습니까? 바로 백성들의 세금과 노동으로 이를 충당하게 되죠. 예, 그런데 이 솔로몬 왕은요, 자신의 지파, 즉 유다 지파들보다도 북쪽 지파들에게 더 많은 세금과 노동력을 착취하게 되죠. 다시 말해서 세금과 노동에 있어 가장 많은 차별을 받던 사람들이 바로 북이스라엘 지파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북이스라엘 지파들은 계속해서 불만이 가중되게 되고 솔로몬 집안 후, 집권 이 후반기 여기저기서 이 불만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북이스라엘 지파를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이 나타나는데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입니다. 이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노동감독관으로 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은 정말 성실한 사람이었고 무엇보다 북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은 이 노동감독관으로 있으면서 일반적인 그 감독관들과 다르게 과도한 세금 그리고 강도 높은 노동을 요구하기보다 이 고통과 원망으로 얼룩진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그리고 위로하고 공감하면서 참된 형제 사랑의 가치를 실현해 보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여로보암의 태도를 옳게 보시고 그리고 동시에 북이스라엘 지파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아시고 그 마음을 위로해 주던 여로보암에게 누구를 보내십니까? 선지자 아히야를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이 열 개의 지파를 담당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죠. 여러분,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약자들의 억압과 고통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형제 사랑의 가치를 실현코자 하는 한 사람을 세워서 현재 그 가치를 외면하고 있는 이 솔로몬 정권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솔로몬의 태도를 한번 보시면 예전과 같이 지혜롭지 못합니다. 여로보암에게 아히야 선지자가 나타났다는 그 정보를 듣고요, 솔로몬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죠. 이처럼 솔로몬 집권 후반기에 볼 수 있는 이 세 가지 불안 요소는요, 바로 솔로몬 왕의 영적인 타락으로 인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이 이렇게 타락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왕으로 지켜야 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은 까닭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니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 이것이 바로 왕에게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근데 이 말씀은 솔로몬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많은 병마를 두었고요, 많은 아내를 두었고요, 또 많은 은금을 쌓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이는 정말 놀라운 축복이죠. 그러나 솔로몬에게 이 지혜는 어떻게 되었어요? 오히려 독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지혜로 얻은 그 많은 재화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요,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축복의 표지가요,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시선을 우리가 가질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를 주는 것도 하나님이요, 가난을 주는 것도 하나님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때문이라 여기는 사람은요, 부가 와도 교만하지 않고요, 가난이 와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이 땅의 부귀영화를 누리는 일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선순위인 사람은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요, 날마다 기뻐하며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동숭의 성도들이 이 진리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같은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러한 솔로몬 정권의 타락으로 인해서 솔로몬 사후 모든 문제들이 불거지기 시작하죠. 자, 그 첫 번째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인 십이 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솔로몬 사후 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죠. 자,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세겜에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버지 솔로몬 왕과 다르게 자비를 베풀 것을 요청하죠. 다시 말해서 아버지 때 매겼던 그 과도한 세금과 노동을 줄여달라고 요청한 거죠. 자, 우리 어, 오늘 본문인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 절과 사 절 함께 보겠습니다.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러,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이렇게 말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에 대해서 르호보암은 결정을 위해서 삼 일의 말미를 달라고 하죠. 그리고 르호보암은 이 솔로몬 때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섬기고 있는 나이가 지긋한 그 신하들에게 의견을 물어보게 됩니다. 자, 이들의 대답이 어, 칠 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볼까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자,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버지 솔로몬과 같이 과도한 세금과 노동으로 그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기보다는 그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형제와 같이 대우할 것을 왕에게 요청한 것이죠. 그런데 르호보암은 어, 이 노인의 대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 자기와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에게도 의견을 물어보게 되죠. 자, 이 젊은 신하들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자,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전갈 채찍으로 징계하라. 즉 아버지보다 더 강도 높은 노동과 과중한 세금을 매길 것을 주장하죠. 그래서 그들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왕이 누구인지를 그들에게 본때를 한번 보여줘라 라고 이 젊은 신하들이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르호보암은 이 나이가 든 신하의 자문을 듣고 선택을 유보한 이유가 있죠. 그 이유는 나이 든 신하들의 자문이 르호보암의 마음에 맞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르호보암은요, 군림하는 존재가 되고 싶었어요. 아버지처럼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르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절대적인 존재가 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그 마음을 누가 대신해 줍니까? 바로 젊은 신하들이 대신해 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르호보암은 나이 든 신하의 자문보다 젊은이의 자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삼 일 뒤 북이스라엘 지파를 향해서 전갈 채찍으로 징계하겠다, 어, 치리하겠다고 이제 엄포하죠. 자, 이 엄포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십육 절입니다. 자, 엄포의 결과가 십육 절에 나옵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예, 르호보암과 왕과 왕의 그 교주, 교만과 아집으로 인해서 결국 형제였던 그 북이스라엘 지파와 남유다는 서로 분열하게 됩니다. 자, 르호보암은요, 이 북이스라엘 지파의 태도에 화가 나서 군대를 모아서 그들을 징벌하려고 하죠. 자, 형제 간의 전쟁이 일어날 위기 앞에서 하나님은 선지자 스마야를 보내게 되고 전쟁을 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상과 다르게 르호보암은 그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 순종합니다. 자, 여러분, 이 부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르호보암 왕이 남북을 분열시킨 왕으로서는 이 오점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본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르호보암과 다르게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여로보암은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로보암은 본디 하나님의 뜻, 즉 고통받는 사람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그들의 대변자가 되어 함께 싸웠던 사람이 바로 이 여로보암인데요. 근데 그가 북이스라엘 초대 왕이 되고 나서는 완전히 딴 사람이 됩니다.
자리가 사람을 바꾼다는 그 말처럼 권력자가 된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망각하게 되었다는 거죠. 여로보암은 자신의 백성들이 절기마다 성전이, 성전이 있는 남유다에 속한 예루살렘에 갔다가 자신을 배신할까봐, 남유다 왕 르호보암을 다시 섬길까봐 그게 두려워서 예루살렘 그 성전을 대신하는 산당 두 개를 단과 베델에 만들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금송아지 우상 두 개를 그곳에 두어 절기마다 그곳에서 제사를 드릴 것을 선포하게 되죠. 자, 이것도 하나님 앞에 큰 불순종인데요. 여로보암은 더 큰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지정한 그 절기의 날짜도 바꾸고요, 레위인이 아닌 일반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는 일까지 자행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불순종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로보암의 이러한 불순종의 이유는 뭡니까? 바로 자신의 권력을 놓지 않기 위해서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형제 사랑을 실천하고 있던 그 여로보암을 통해서 다시금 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사랑이 실현되기를 바라고 원했습니다. 그러나 권력을 차지하게 된 여로보암은요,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자리가 더 중요했습니다. 우선순위가 완전히 바뀐 것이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축복의 길을 제 발로 차버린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이 여로보암의 죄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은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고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보다 세상의 가치에 함몰되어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범죄를 저지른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또다시 돌이킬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십니다. 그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여러분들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즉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왕이 만든 이 베델 제단을 무너질 것을 예언하죠. 이는 하나님의 이 예언을 통해서 다시금 여로보암에게 돌이킬 수 있는 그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불순종 앞에서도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계시고 그들을 위해 생명을 살릴 길을 내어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나누었던 이 두 사람을 쭉 집중해서 묵상했으면 좋겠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솔로몬과 여로보암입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등장 초기에는 영적으로 지혜로웠다는 거죠. 이뿐 아니라 영적으로 충만했고요. 또한 현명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세워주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에 가장 합당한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이들의 신앙 후반기에는 초기의 영적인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하고 퇴색되어 버렸다는 거죠. 그럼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솔로몬, 여로보암 이 두 사람은 왕으로서 누릴 지위와 권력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보다 그 지위와 권력을 유지하는 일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그들의 마음에 죄가 깃들고요. 그리고 이 죄는 그들의 눈을 가립니다. 그래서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는지 분별할 수 없을 정도의 영적인 무감각한, 무감각, 무감각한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끝까지 자신의 신앙을 지켜나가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마귀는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기 위해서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죠. 여러분, 기다릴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지워버리고자 노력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계속해서 이 영적인 안테나를 세우고 끊임없이 자신의 영적 상태를 체크해야 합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보다 우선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하고요. 또 하나님, 내 마음의 중심에 그것을 제거해 주십시오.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내 마음에 계속해서 유혹하는 것이 무엇인가 질문해야 되는 거고요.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부분에 유혹이 있습니다. 이기게 도와주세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영적으로 깨어 질문하고 기도하지 않으면요, 무감각해집니다. 그리고 내 마음의 중심에 돈이 앉아 있는지 하나님이 앉아 있는지 분별할 수 없을 정도의 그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요, 이 목사로서요, 상담할 때 가장 무서운 사람이 있어요. 예, 상담하다 보면 이렇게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 있거든요. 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제일 무서운 이유는요, 자신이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 영적 무감각에 빠진 사람일 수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진짜 영적으로 심각한 사람이 바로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빼앗기지 않도록 치열하게 기도하고 말씀으로 우리의 중심을 채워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바짝 붙어 있어야만이 우리의 중심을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시간을 정하세요. 그리고 결단하세요. 오늘같이 새벽 시간도 좋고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도 좋습니다. 시간을 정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세요. 그리고 그것을 묵상하면서 자신의 삶에 적용하십시오. 자, 이러한 하나님의 교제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야만이 마지막까지 우리의 믿음을 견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진리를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 나는 솔로몬처럼 여로보암처럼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영적인 무감각한 상태가 아닌지, 나의 중심에 하나님 대신 다른 무언가를 어, 차지, 무언가가 나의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은지를 오늘 이 하루 깊이 묵상하시면서 다시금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는 영적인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솔로몬처럼 여로보암처럼 신앙을 저버린 인생이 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를 영적으로 깨워주시고 우리의 마음 중심에 오셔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